라오어 시리즈 풀무비는 캡틴 라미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 라미입니다. 오늘 어, 빠르게 진행딩을 보기 위해서 새로운 게임 플러스 일명 새 게임 플러스 생존자 플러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실수가 용납되지 않는 극한의 난이도입니다. 자원의 존재가 희소하고 적들은 매우 강력합니다. 생존자 플러스는 생존자보다 어렵습니다. 이거 시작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몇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시네마틱 컷신을 넘어가는데, 어, 한번 넘어가고 나서, 로딩이 한 10초 정도씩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로딩 중인데, 어, 아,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무비컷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왜냐면 빠르게 진행딩을볼 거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어, 무비컷 건너뛰었을 때 어, 로딩이 또한 10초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시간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갈테고 그리고 지금 거의 강제적으로 인트로 부분 영상은 어, 초반은 조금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번 뭐 건너뛰기 해 볼게요 제가 건너뛰기 해보고 할수 있는 건다 넘어가서 일단 엔딩이 어 되네 지금 아 되는구나 처음부터에 되네요. 근데 지금 제가 눌렀죠? 제가 지금 녹화하면서 카운터를 보고 있는데 지금 4초, 5초, 6초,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0초 정도 지금 됐네요. 아, 지금 소리가 안 들리네, 잠깐만요. 아, 소리를 안 켰구나. 나왜 소리가 안 들리나 있어 지금. 소리, 소리 난게 플레이 됐구나. 엔딩을 빨리 보기 위해서, 지금. 아, 여기는, 어, 스킵이 안 돼요. 여기는 제가 확인했는데 스킵이 안 돼요, 여기도. 테스트 했는데 안 되고. 그냥 넘어가죠. 근데 뭐, 이 정도는 봐도 괜찮잖아요. 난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 게임 처음 시작할 때이 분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총이 아닌 기타를 메고 달리는 조엘. 저 기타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전작의 스토리를 플레이해 본 사람을 알겠지만 조엘이 엘리에게 수영도 가르쳐 주고 이제 기타도 가르쳐 주잖아요. 굉장히 의미 있는 아, 경치 너무 좋다, 진짜. 이렇게 아름다운 연출을 보여주는 아 너무 힐링되네 언차티드4할때 하고는 또 굉장히 다른 기분이에요 언차티드4는 굉장히 색감이 좋았는데 이거랑 또 기분이 되게 달라네또 이게 영화지 뭐. 게임이야. 영화지. 레드데드 리뎀션 2도 그렇고 아무튼 굉장히 멋진 장면인데 어 여러분 어 시간 관계상 일정 부분 여기는 컷 편집으로 살짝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어 빠른 진행을 위해서 컷 편집으로 넘어갈게요 내가 테스트 해보니까는 빠르게 진행된 부분은 한20 24분 정도 걸리는 것같아 빠른 엔딩을 보는데, 한 24분 걸리는 것 같아요. y 아, 여기 앞 넘어가야 되구나 제가 순간 정신을 놓고 있었네요. 여기 이제 넘어갈 수 있어요. 넘어갔어도, 이런 부분은 약 10초가 걸리고, 같은 장소에서의 컷시는 한 1, 2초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장소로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한 1, 2초면은 로딩이 짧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완전 다른 사람 넘어갔죠. 요런 거는 거의 한 10초 정도 걸려요. 로딩데 9초, 10초 정도 걸려요. 여긴 지금, 같은 장소죠? 요거, 이거, 이거, 이거 하고 넘어가야 돼요. 기타 치는 것까지는 해야 돼. 근데 이 노래 너무 좋아서. 이게 원곡에 대한 음악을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서 들어보면 알겠지만, 원곡을 찾아 듣는 것보다, 오히려 조엘 배우가 부르는 게더 좋아요. 그, 이, 조엘 배우 이름 까먹었는데, 실제로도 기타를 잘 쳐. 실제로도 기타를 굉장히 잘 치고 노래 잘 부릅니다. 갑자기 배우 이름 생각이 안 나. 아무튼 검색하세요 여러분. 나와. 실제로도 노래 잘 하고 기타도 진짜 잘 치. 아 그저 그 사람은 근데 이 컴퓨터 그래픽에 갖춰진 게임 에 나오게 기 너무 안타까운 인물이야. 굉장히 잘 생겼고, 굉장히 잘 생겼고, 연기도 잘하고 목소리도 중후한 맛이 있고 멋있어요. 오히려. 근데 이제 성우잖아. 성우. 성우인데 제가 이기로는성우겸 배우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많을 수 있지만 <laughs> 뭐 내가 뭐 개인적으로 뭐 정보를 조사한 건 아니라서. 근데 어그 영상 촬영하는 장면은 봤잖아요, 제가. 메이킹 필름 봤는데 어. 남자가 봐도 너무 미남이야. 너무 미남 이거 정말 조엘 조엘 캐릭터에 딱 어울리는 인물. 어떻게 보면 음, 수염 기르는 장면을 봤는데 수염 기르는 얼굴을 봤는데 조엘하고 거의 똑같아요. 수염 기렀더니. Hey, is Joel up? That sucks. 여기 못 나오면 그행 해야 돼요. <목소리> 여기까지는 <목소리> 가야 됩니다. 이때까지 우리 아무것도 몰랐지. 무슨 일이 일어날 건지 여기서. 정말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고 있었다 <목소리> <목소리를 쇼핑을 했다> 그가 게러게왜 화를 냈을까? 그렇게... 전작에서는 조엘하고 같이 있고 싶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 <목소리도> 어? <목소리도> 모든 사람이 나를 버렸고 <목소리도> 어? 나를 버리던지 뭐 내가 사랑한 사람 다 죽었던지 했는데 조엘 유일하게 자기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파이어플라 있는 곳까지 이제 아니네 아니, 아무튼 끝까지 자기와 함께해준 사람은 조엘밖에 없다고 할 정도로 엘리가 조엘을 그렇게 따랐는데 그 사건 하나 때문에 그냥 조엘을 완전히 그냥 쓰레기로 만들어버렸네 배은망덕하다는 말이 맞아 아무리 사춘기이고 철이 없다 그러지만. 근데 무조건 철이 없다고 할 수는 없어. 왜냐면 얘 어린 나이에 이미 많은 걸 알고 있었어, 예. 아, 무조건 철이 없다고만 할 수는 없어. 나 근데 갑자기 길을 잃어버렸다. 어디로 가는 거냐? 남들이 보면 나이 게임 처음 하는 줄 알겠네. 저 원래 길침이다. 저 원래 길을 잘못 찾아요. 아, 니가 문을 열어, 임마! 뭐 팔짱을 끼고 있어! 아, 이제 물론 이제 게임상 주인공, 이제 플레이어들이 뭔가 할게 있어야 되니까 한거 압니다. 아는데도 그냥, 음, 굳이 지가 열면될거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넘어가나 볼게요. 어, 넘어가네. 여긴 뭐 금세 넘어갈 거에요. 같은 장소라서, 글씨는. 됐죠? 야, 전편 때 발전기만 만들었었거든. 전기 발전기 정도 이제 성공시켰잖아. 그런데 지금 완전히 진짜 마을이됐죠 완벽한. 세상이 망것 같지만, 어쨌든 살수 있는 환경이 됐죠. 좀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된 거지. 싫어. 얘기하기 싫은데. 싫은데. 하기 싫어. Look, I don't know what's going. 아, 이거 못 넘어가네, 이거. A guy really cares about you. And I'm sure he didn't mean to. Fine. 괜찮긴 뭐가 괜찮아? Sorry to pry. 네가 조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이제. 어? 어떻게 조엘의 입장을 디나. 조금 더 헤아려 들려지 아 제지 기분 나쁜 것만 디나. 생각하는 거지 지금. 나중에 여러분 보면 알겠죠. 얘가 자기 오랫동안 늙어 죽고 싶다는 대사를 합니다. 어 c I 결국 어쨌든 조엘 때문에 얻은 생명으로 디나. 본인이 디나. 평생 누릴 수 없는 디나. 행복, 또 친구 누리잖아 지금. 아, 이거 또, 저기, 싸매는데 아이, 던져, 안 할래. 맞춰, 빨리 맞춰. 빨리 맞춰봐. 아, 맞춰봐. 자, 자, 여기있다. 어, 자, 자, 올라, 올라, 끝내. 이거 그냥, 지면 되는 거야, 빨리 지면. 자, 자, 자. 스피드런이야, 스피드런. 자, 빨리 맞춰, 빨리. 야이, 등신들아! 아, 이, 저기, 얘들아! 이것도 못 맞추냐? 가만히 있잖아. 야이! 바보야! 아니, 이걸 못 맞춰? 아니, 가만히 있을걸. 야, 나 여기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유, 이 멍청아. 도대체 뭘 배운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타, 그렇지. 야, 야, 네개더맞 그렇지, 빨리 배워. 스피드런이야, 스피드런. 더 빨리. 니네가 빨리 맞출수록 내가 이기는 거야. 아니, 멍청아. 눈을 어디 두고 던지는 거야? 아이, 난 답답한 친구들. 아이, 그렇지. 아니, 도망가지 마. 아, 얘들은, 이씨, 코앞에 두고도 이렇게 못 맞추니까 AI가 좀 등신 같긴 하는데. 이이눈앞에있는데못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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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냐? 와, 이거 싫어야 지금? 아니, 얘는 어디 갔어? 야, 지나 바보. 너네가 빨리 맞춰야 나 그다음 진행할 거야. 나 진행딩 바이더 진행딩. 그렇지, 그렇지. 자, 마지막 한대. 한 대로 한 끝나. 자, 한대 한대 끝나. 마지막 너의 승리. 오케이, 잘했다. 네. 이게 졌을 때 장면이 이게 나옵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 요거 플레이를 한번 했어요 테스트 삼아서. 제가 했는데 이겼을 때하고 졌을 때요 정도 차이가 있어요. 뭐 크게 차이는 없고. <목소리> 여기서 하겠어요. <목소리> 아휴 내가 지금 이 장면만 몇 번째 하는 거냐 지금? 이거 녹화를 위해서. 가자, 나 지금 왜 제시가 우리한테 등산로를 맡겼다라는 대사를요? 제시가 우리에게 등신로를 맡겼다라고 했어. 내 입에 등신이 배었나 봐. 왜냐면 워낙 이 게임이 이제 등신 같은 설정도 있어가지고 그런 아무튼 말 타고 가자. 그, 말 주세요, 빨리. 랠리, 얼마나 행복하냐, 너. 안녕, 쉬모 쉬머? 쉬머? 슈머 아니었나? 시 뭐라고 하네? Open it up. Settle down, j o 아 여기 건너뛸 수 있고요? 건너뛸 수는데 건너뛸 수 있는 건다 건너뛰야지. 어 지금 여기서 어 내가 어디까지 테스트 플레이했었지? 음 아무튼 저기. 어, 좀꽤 많이 진행을 했어요. 일단 한 번. 난이도 느낌이 어떤지 보려고 했는데, 지금 제가 초반을 테스트로 한, 1 시간 반인가 했거든요. 2 시간인가? 근데 할만 하더라고요. 어. 뉴게임 플러스지만, 아무래도 이제 처음 해보신 분들도, 아니, 아니, 뭐라 그래야지? 1회차 끝마친 사람들은 무난하게 할수 있을 것 같아요. 공격 방법이나 뭐 이런 거 조금씩 익혔으니까 들리뭐 길만은 뭐 해보지 않네. 잠깐 This way. 여기서 지금 남자라고 나오죠. 여자라고. 여기서 이름이 안 밝혀져요. <목소리> 자막을 <목소리> 이제 이름 나오는 자막 설정으로 <목소리> 바꿨는데. And it's w a No. Can't wait. 나중에 이제 애비오원이라고 부를 때 자막이 이제 바뀝니다. 근데 <목소리> 재밌는 건 우리가 에비의 정체를 몰랐을 때는 이 부분이 <목소리> 어, 정말 아무 부담이 없었지. 아무 느낌도 없었으냐? 기대감으로 <목소리> 플레이했지. 계속 계속 기대감으로 <목소리> 에비의 yeah, 존재를 알고 나서부터는 에비 어. 고생 좀 해야 돼. 아, 여기 또 올라가야 되는구나. 정말 그런 애인 줄 몰랐지. 인간 쓰레기일줄 몰랐지. 내 기준에서 인간 쓰레기야. 어쨌든간에 뭐 게임상으로 뭐 아무리 에비에 대한 사정을 내게 설명하고 설득하려고 그래도 난 설득되지 않아. 고생 좀 해야 돼에비는좀 혼나야 돼. 물론 제 입장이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어요, 없는 건 아닌데 어쨌든 우리 에비넌너 어, 지금 얼차례 좀 받아야 돼 얼차례 어, 기합 좀 받아야 돼. 혼나야 돼, 한마디로. 혼나야 돼, 어. 넌, 넌 찬물에 구, 좀 굴려야 돼, 너. 굴려야 되겠어. 어. 너 조금. 겨울이거지 겨울이 엄청 차잖아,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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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냉수. 냉수에 아주 고통을 좀 줘야 돼, 그냥. 어, 이거 올라가네, 또. 자, 이게 찬물에 있다가. <놀람> <놀람> 밖으로 나가면 얼마나 추운지 알죠, 여러분? Uh, 그이 눈밭에서 얼마나 넌좀 고통을 좀 받아야 되나? 닐 드럭만이 우리에게 고통을 준 것처럼 닐 드럭만이 너를 굉장히 아낀 것 같아. 난이 게임에다가 네가 주인공인 줄 알았어. 네가 주인공인 줄 알았다고 사기를 당한 느낌이잖아. It's too high. Come on. 쉬릿. Hey. 보석은 코충 있어요. 얘가 생긴 거하고 다르게. Stop looking down. 자, 이름 불러 줘요, 저. 이름? 오언. 오언. Do we have to go back this way? 자, 이름 또저 조마게. Consider it an opportunity to work on your fears. 아무튼 근데 자막은 되게 신경 썼어. 자막부뿐만 아니라 여거를 설정이 뭐 뭐라 그러지? 청각장애인 뭐 시각장애인 뭐 이런 분들을 위한 그런 분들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보조수단들이 굉장히 많이 되어있어요 옵션에 들어가면 그니까 뭐 게임성 자체에서 유저 배려를 없는건 아닌데 스토리 자체가 팬 배려가 전혀 없는거지 펜 배려가 전혀 없어서 완전히 패를 베려놨어 컷신이죠? 넘어갑시다 엔딩봐야되니까 네. 빠르게 엔딩볼려면 뭐 스피드론 하듯이 넘어갈 수 있는건 빨리빨리 넘어가줘야돼요 이럴때 나의 불스포 프로가 어? SSD였으면 얼마나 좋아 SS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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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진엔딩까지 지금 하느라 20분 6초 걸렸고요 아무튼 라스트 오브 스투 숨겨진 엔딩 신 엔딩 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캡틴 라미의 라미 월드였습니다. 구독 옆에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으로 설정하면 더 좋은 영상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